상당히 특이하게 움직입니다. 그대로 올라오질 않고 동쪽, 서쪽으로 쭉 갔다가 타이완 쪽에서 돌아 나와서 다시 동쪽으로 이동하는 아주 매우 특이한 그런 진로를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가을 장마와 더불어 태평양상에는 아주 많은 태풍들이 지금 발생을 해서 지금 뭐 올라오거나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자, 9호 태풍 사올라, 11호 태풍 하이쿠이, 그리고 열대 저기압으로 발생을 해서 내일 태풍으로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 12호 태풍 기러기. 어제 열대 저기압에서 온대 저기압으로 약화된 10호 태풍이었죠. 담레이가 있었죠. 자, 먼저 가장 강력하게 발달한 사올라의 위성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금 아주 매우 강한 태풍이죠. 눈도 아주 또렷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쿠이입니다. 현재 약 중정도의 태풍으로 발달하고 있는 태풍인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강하게 뚜렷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자, 먼저 사올라 9호 태풍이죠. 먼저 보시죠. 사올라는 현재 타이완 타이베이 남쪽 550km 해상에 위치해 있고요. 중심 기압이 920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53m의 매우 강한 태풍이고요. 현재 이동을 그대로 서북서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서쪽에 가까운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3일에 홍콩 가까이 접근을 하고요. 4일날 홍콩 쪽까지 접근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합동태풍경보센터죠. 마찬가지로 오늘 아침 9시에 135노트, 이제 미국이 약간 좀 더 풍속은 강하죠. 이거는 이제 그 풍속, 이 태풍을 갖다가 풍속을 정하는 방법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대로 서북서진을 하되 우리나라 기상청처럼 홍콩 쪽으로 붙지를 않고 거기서 남쪽으로 떨어져서 밑으로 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일본 기상청입니다. 마찬가지로 위치는 현재 같고요. 그대로 올라가다가 마찬가지로 미국과 마찬가지로 홍콩 쪽으로 붙지 않고 그대로 남쪽으로 나가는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네요. 거의 이 사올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하고는 거의 영향 없이 그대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로 올라올 확률이 좀 높은 태풍이 11호 태풍 하이쿠이죠. 한국기상청의 11호 태풍 하이쿠이 예상진로입니다.
현재는 오키나와 남동쪽 약 1110km 해상에 위치해 있고요. 중심기압이 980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29m의 중정도 태풍인데요. 그대로 서북서진에서 올라오다가 1일날 강한 태풍으로 좀 더 태풍이 강하게 발달하죠. 그래서 1일과 2일 사이에 오키나와를 갖다가 통과를 한 후에 3일날 서부터는 방향을 갖다가 약간 북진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4일 아침에 상하이 동쪽 앞바다 쪽까지 진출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중국 대륙으로는 상륙하지 않는 것으로 한국 기상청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에 일본 기상청입니다. 일본 기상청도 현재 그대로 북서진하다가 서북서진해서 현재 중심을 보면은 거의 해안선을 스치듯 따라서 올라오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입니다. 마찬가지로 들어오면서 그대로 서북진하다가 여기서부터 2일서부터 방향을 약간 북서진으로 바꿔서 속도는 약간 느리죠. 상하이 남쪽 해상인데 현재는 세 나라 공이 다 태풍의 진로가 육지로 상륙하지 않고 그대로 서해안으로 상륙을 하는 것으로, 북진을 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대로 올라갈지, 여기서 방향을 바꿔서 한반도 쪽으로 올지, 더 방향을 바꿔서 대한해협으로 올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12호 태풍 기러기입니다. 북한에서 제출한 이름인데 오늘 현재는 9시 열대 저기압이죠. 괌 동쪽 약 1070km 해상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이제 열대성 저기압에서 태풍으로 발달하는데 약한 태풍입니다. 현재 예상으로는 그대로 북서진해서 4일날 가고시마 남동쪽 약 290km 해상까지 진출하는데 태풍의 세기는 약한 태풍으로 계속 북상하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일본 기상청도 현재 예상 그대로 북서진에서 올라와서 가고시마 쪽까지 4일날 북상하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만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 같은 경우는 좀 더 약간 남쪽으로 이동을 하죠. 그래서 가고시마 상당히 남쪽으로 해서 좀 떨어지는 쪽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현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12호 태풍 기러기가 11호 태풍 하이쿠이와의 사이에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후지와라 효과죠. 둘이 서로 간섭하는 그렇게 예상하는 모델들도 있습니다.
일단 현재 우리나라에 가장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먼저 예상되는 하이쿠이 모델을 한번 보시죠. 우리나라 한국기상청의 킴 모델입니다. 킴 모델은 뭐 강하게 발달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약한 태풍 정도로 위치를 해서 중국으로 상륙을 하죠. 중국으로 2일날 상륙을 해서 올라가서 4일쯤에는 뭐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화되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ECMWF입니다. 유럽 중기청 모델은 2일날 방향을 바꿔서 올라와서 4일날 평양 쪽으로 서해상으로 서서 평양 쪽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네요. 자, 이 지금 현재 태풍이 진로가 보면 ECMWF 같은 경우는 그대로 올라와서 상하이 앞바다 쪽에서 방향을 틀어서 현재는 서해상으로 서서 평양 쪽으로 가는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나부장 같은 경우 5일 예보만 하기 때문에 그대로 올라와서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이 미 해군 모델입니다. 근데 이제 미국 기상청이 쓰고 있는 GFS 모델이 상당히 특이하게 움직입니다. 그대로 올라오지 않고 동쪽, 서쪽으로 쭉 갔다가 타이완 쪽에서 돌아 나와서 다시 동쪽으로 이동하는 아주 매우 특이한 그런 진로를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상하는 걸 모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일서부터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게 12호 태풍 기러기입니다. 이거는 11호 태풍 하이쿠이고요. 가까이 다가오면서 바로 후지와라 효과죠. 서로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이쿠이는 밑에 쪽으로 돌고 이거는 이쪽으로 돌고, 그래서 6일날 정도 되면은 완전히 거꾸로 갔던 것이 돌아 나온 거죠. 일로 돌아 나왔고 기러기는 가다가 이제 약해지는 그런 형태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바로 하이쿠이와 올라오고 있는 12호 태풍 기러기가 서로 이 후지와라 효과로 굉장히 방향을 갖다 바꾸는 그런 예측을 하고 있는데, 현재 그 태풍이 일단은 뭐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면서 어떤 것이 우리나라로 올지 아직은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모델들이 12호 태풍 기러기도 우리나라 쪽으로 지금 북상하는 것을 일단 예상을 하고 있고요. 11호 태풍 하이쿠이 같은 경우 실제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서해상으로 해서 경기만으로 북상하는 쪽으로 예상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좀 더 중국 쪽으로 해서 혹은 상하이 쪽으로 해서 서해안으로 상륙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것은 저 9호 태풍 사올라와의 후지와라 효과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떤 태풍이 올라와도 이 태풍이 올라오면서 이제 우리나라 장마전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남부지방으로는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태풍이 어느 쪽으로 오든 미리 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